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아유, 날씨가 이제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시간입니다. 저도 오늘 하루 일정 마무리하고 들어오자마자 다육이들 또 소식 전해드리려고 영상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다육이들 이렇게 보니까 제가 이제 다육이들 가을을 맞이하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물주기 워밍업 하면서 또 여러분들에게도 소식을 좀 전해드렸었는데요. 와, 진짜 신기하게 조금씩 워밍업 물주기 했던 아이들이 너무너무 달라지고 있어요. 어떤 아이들부터 좀 보여드릴까 제가 생각을 했는데, 보시면 요런 코노나 리톱스 아이들은 동형종 다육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거의 대부분 단수를 하고 이제 서서히 물주기 이제 시작을 하면 되는 아이들인데요. 칼큘러스가 물 먹고 나서 얼굴이 진짜 뽀얘졌습니다. 네, 얼굴이 너무너무 생글생글해지고 예뻐졌어요. 얼마 전에 이제 비가 좀 많이 내릴 때 제가 빗물 좀 받아가지고 화분 이곳저곳 이렇게 좀 빗물을 좀 넣어줬거든요. 그랬더니 어머나 세상에, 진짜 어떻게 이렇게 신기하게 다육이들은 이렇게 생기를 찾아가고 있는지 너무너무 신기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살구민곰도 제가 물 좀 넣어줬거든요. 그랬더니 벌써 이게 색감이 다육이를 키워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이제 휴면기나 성장이 없을 때는 이 탁한 그 색깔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서서히 성장을 준비하는 아이들을 보면 이게 이제 맑고 투명해지는 그 다육이 잎장의 색감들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희한하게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잘 못 느꼈던 아이들이 야, 오늘 보니까 또 아주 생글생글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아, 이제 다육이들도 약간의 그 찬바람을 느끼면서 이제 성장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구나, 요런 게 저는 많이 느껴집니다. 요거 제가 살아보니 슈퍼클론인데요. 정말 지금은 초록하지만 이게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하면 얼마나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인지 아주 그냥 라인이 기가 막혀지는 아이들인데 슈퍼클론도 너무 좋고요. 제가 요거 천대전송도 여러분 좀 보여드리면서 많이 쭈글거렸던 아이였거든요. 물 줬더니 완전히 펴지지는 않았지만 얼굴 쭈글거림 반은 폈네요. 이제 이렇게 물을 주면서 물 반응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는 아이들은 이제 조금씩 또 물의 양을 늘려서 여러분들이 관리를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벌써 이렇게 물주기 하고 나서 달라진 얼굴들이 진짜 많네요. 아유, 요런 용월들은 너무 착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나 싱그럽고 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이고, 요거 이제 펜댄스도 진짜 신기하긴 진짜 신기하다. 물 줬거든요. 아주 살짝 줬는데 그 잎장이 죽 쳐져 있고 색깔도 안 예쁘고 이랬던 아이들이 야, 진짜 이렇게 색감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다육이를 보니까 와, 진짜로 가을이 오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네요. 아, 제가 이제 늘 여름마다 이 사랑무 아악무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는데 올 여름만큼은 제가 가장 건강하게 보낸 아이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물을 좀 넉넉하게 주고 들어오니까 그 덕을 제가 똑똑히 봤어요. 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여름 내내 손도 안 봐줬는데 너무 고맙게도 무너진 먼로가 하나도 없었어요. 이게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너지지 않아요. 먼로는 웬만해서 저도 뭐 작은 아이, 뭐 큰 아이 이렇게 키워봤지만 정말 잘 무너지지 않는 아이들 중에 하나가 먼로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네, 키워보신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그지요, 그지요. 이게 착한 다육이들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 먼로는 제가 정말 오래 키웠던 아이인데요. 색감이 많이 빠졌지만 너무 예쁜 아이거든요. 요 아이도 지금 무너지지 않고 잎 색깔 하나 바뀌지 않고 정말 건강하게, 예, 지금 여름을 놔준 첫 번째 다육이는 먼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요것도 먼로예요. 다른 아이들은 조금씩 조금씩 염려를 다 이렇게 끼치거든요. 네, 아무리 나나후쿠미니도 조금 키우는 게 수월하다 하지만 이게 또 잘못 키우면 여름에 많이 힘들기 때문에, 대신에 야, 요거는 제가 네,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럴 때 있죠, 여러분. 이름 생각 안 나서 답답할 때. <laughs> 생각나면 얘기할게요. 아, 그나저나 진짜 걱정 끼쳤던 아이 중에 하나였는데 아우, 너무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네. 그리고 요거 제이드스타인데요, 여러분. 아, 세상에 이거 좀 보세요. 물들기 시작했어요. 요 라인이 물드는 거 보이세요? 아, 세상에 너무 좋아라. 아유, 이렇게 그냥 얼굴을 이렇게 짱짱하게 이쁘게 유지해주니까 정말 칭찬하고 싶은 다육이들이 아이고 많이 있습니다. 요거 홍등은요, 지금 이거 빗물 먹였거든요. 와, 진짜 짱짱해졌어요. 완전 완전 쭈글거렸던 아이였거든요. 근데 이제 빗물 받아가지고 요 가장자리로 물 줬더니 와, 어떻게 이렇게 짱짱해지니? 예, 요것도 제가 그저껜가 물 살짝 줬는데 아우, 짱짱해졌어요. 세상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물 반응이 이렇게 확실하게, 예, 나타납니다. 요거 지금 홍등도 제가 키우면서 살짝 엉덩이가 들려가지고 햇빛 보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조금 수형이 좀 기울어졌던 아이인데, 그래서 제가 돌려놨던 아이거든요. 어머, 세상에 성장을 하고 있네. 살짝 다시 자리 잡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에서 햇빛을 보는 아이들은 꼭 엉덩이 한쪽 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화분 돌려가 주면서 키우시는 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laughs> 아유, 오늘도 이렇게 다육이들 보면서 오늘은 참 힘이 나네요. 저도 오늘 더운 데에서 이것저것 특집 방송 때문에 오늘 좀 밖에서 하루 종일 더운 데 있었는데, 아유, 얘네들 보니까 그냥 너무 좋네. 네, 그냥 힘이 나네요. <laughs> 네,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물 줬던 아이들 물 반응 나타납니다. 네, 이제 키우시는 분들이 그냥 얼굴 변하고 색깔, 잎장 색깔 좀 변하고 이제 성장하는 모습이 이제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렇게 물 반응이 일어나는 아이들은 이제 물을 좀 서서히 늘려주셔도 탈 없이 가을 시작할 수가 있는데요. 꼭 이제 물 반응 확인하시고, 이제 물 반응은 아주 소량의 물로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물 한 숟가락, 네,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요 정도 물로만 여러분들이 물 반응을 일단 체크하셨다가 서서히 물주기 양을 늘리시는 겁니다. 처음부터 찬바람 난다고 절대 물 많이 주시면 안 돼요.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을입니다. 네, 기분 좋은 마음으로 또 한 주 잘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고맙습니다.